선거를 포기한 것으로 봅니다. 저는. 큰 게임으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큰 예.
극우냐 진짜 보수냐, 가짜 보수냐 진짜 보수냐. 그러니까 윤석열 세력이냐.
예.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장동혁을 윤석열의 대리인으로 보는데 본인은 대한민국의 대리인이다. 계엄을 진압한 사람, 이런 프레임으로 가져갈 거예요.
예. 예.
여기에 대한 울분이 굉장해요. 그 울분이 지난 토요일의 그 굉장한 집회로 나타났어요.
예.
지금 장동혁 체제의 국민의힘이 선거를 포기한 것으로 봅니다. 저는.
선거를 포기한 것이다.
선거를 포기하더라도 당권은 계속 잡아야 되겠다 하는 포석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야 이게 징계 사유가 아닌데 징계를, 그것도 중징계를 때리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여기에 대한 김종혁, 한동훈 이분들의 대응 또한 이거는 조금 큰 게임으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큰 게임이요.
불법 계엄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맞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SNS에 예, 조금 전에 올렸습니다.
그건 내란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말하자면 진짜 보수를 결집시켜가지고 그들이 말하는 가짜 보수, 제가 보기에는 극우와의 정면 승부를 하겠다.
음. 음.
장동혁 체제도 선거를 포기한 거예요.
아, 그런가요?
선거를 포기하지 않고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가장 많은 지지세를 가지고 있는 한동훈 전 대표를 이렇게 몰아내는 것.
음.
또 한동훈 전 대표 또한 나는 선거를 포기했다고 봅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은 뭐 선거를 포기해도 잃을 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 할 역할을 꼭 국민의힘 안에서 해야 되겠다는 그걸 딱 포기하고 완전히 큰 게임으로, 큰 싸움으로 가져가서 노선 투쟁을 하겠다.
음. 음. 예. 음. 음.
그 프레임은 극우냐 진짜 보수냐, 가짜 보수냐 진짜 보수냐.
음. 예.
그러니까 윤석열 세력이냐.
음. 예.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는 장동혁을 윤석열의 대리인으로 보는데 본인은 대한민국의 대리인이다.
음. 음.
계엄을 진압한 사람, 이런 프레임으로 가져갈 거예요.
예.
역사의 흐름을 업고 있고 헌법과 또 국민적 지지 또 사실을 업고 있고 또 개인기가 강하고 또 팬덤이 대단하잖아요.
아, 예. 예. 음. 예. 예, 예.
지난 토요일에 자발적으로 동원한 사람이 수만 명이 여기 여의도에 모였거든요.
예.
거기 또 모인 사람들도 상당히 그 수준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한국 정치인 중에 거의 유일하다고 봅니다.
음.
이런 자발적인 사람을 동원할 수 있고 또 명분이 있고 하니까 저는 이 게임은 한동훈 전 대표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에요.
예. 음. 아, 그런가요?
역사니까.
예.
또 지금 진행 중인 내란 재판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징역 23년이 선고된 것은 윤석열 세력, 특히 장동혁의 국민의힘의 그동안의 행태에 대한 정치적 사형 선고에 가깝습니다.
예. 음. 아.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윤석열을 옹호하고 그다음에 윤핵관 세력이 밀었던
음. 예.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대통령 후보로 만들기 위해서 심야에 일종의 쿠데타를 시도하다가 진압됐잖아요.
후보 교체 시도.
그 진압에도 상당히 한동훈 세력이 역할을 했잖아요.
예.
그게 ARS 조사고 그 조사기관의 신뢰도는 상당히 의문시되고 그보다는 2주마다 한 번씩 하는 NBS 조사, 전국 지표조사, 그리고 금요일에 발표되는 갤럽 조사, 이 두 개가 현재까지는 가장 신뢰도가 있고 이것은 전화 면접 조사잖아요.
예, 예. 예. 예, 수요일 예. 갤럽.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일관성이 있고 흐름이 들쑥날쑥이 없고 거기 보면은 역대 최저치로 나왔다고.
예.
역대 최저치라는 것은 장동혁 체제 출범한 이후 역대 최저치고 항상 제가 눈여겨보는 게 중도층입니다.
예.
중도층에는 3대 1로 민주당이 우세해요.
예.
중도층에서.
예.
그리고 최근 현상이 60대가 민주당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예.
60대, 70대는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철옹성 아닙니까? 그죠? 보수의 철옹성인데 60대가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아, 예, 민주당 입장에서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선거 앞두고 40대 29도로는 선거는 안 되는 거죠.
네.
언론계에서 수십 년 동안 있으면서 정통 기자 출신이고 또 중앙일보의 편집국장까지 지낸 분이고 그분이 방송에서 나와서 하는 이야기는 정치인으로서의 성향이 뚜렷하고 저는 헌법과 사실에 어긋나는 이야기 그리고 상계에 벗어나는 거친 표현을 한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번에 문제 삼은 거는 거의 대부분이 양심의 자유에 속하는 거고 표현의 자유에 속하는 거고 그게 약간 강경한 표현이 있었다면은 그것은 장동혁의 국민의힘이 정상적인 보수 정당이 아니기 때문에 즉 헌법을 부정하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격한 심정으로 뭐 몇 가지 표현을 했을 거라고 보는데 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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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오히려 윤리위에서 오늘 낸 거 보니까 여기 나온 표현이 저는 이게 왜 마피아가 여기 나오고 테러 단체가 왜 여기 나오는지 아니 이게 전번에도 그랬는데 이게 논문이던데요.
예. 예, 예. 예. 예, 거의 학술 논문같이.
학술 논문을 왜 이 수준입니다.
예.
이게 수준. 정리를 하면은 당무감사위원회 일종의 기율반장 역할을 하는 사람은 부정선거 음모론자 이호선 교수, 그리고 지금 윤리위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은 뭐 하나 묶으면은 윤석열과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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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 예. 예. 예.
그러니까 양쪽을 묶으면 윤석열과예요.
예. 예.
윤석열과라는 건 뭡니까? 불법 계엄을 옹호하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못할 표현은 없다고 봐야죠.
예.
한동훈의 전략은 그보다도 훨씬 더 큰 싸움을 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합리적 보수를 단결시켜가지고 불법 계엄, 제2의 불법 계엄을 하는 한동훈 그룹을 고립시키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당내가 이제 복잡해질 겁니다. 당내의 국회의원들의 동향, 그다음에 당원들의 고민.
예. 예.
그러나 이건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봐요.
아.
한국의 보수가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예.
아니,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을 배출해가지고 계급투쟁론자들과 싸워서 오늘날의 이 위대한 문명을 건설한 그 보수 세력이 어떻게 윤석열, 장동혁, 황교안으로 대표될 수가 있습니까?
예. 예. 예.
여기에 대한 울분이 굉장해요. 그 울분이 지난 토요일의 그 굉장한 집회로 나타났어요.
예. 여의도 집회에서.
그동안 참았던 사람들이 그 추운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아주 깔끔하고 스마트한 시위를 하는 걸 보고 저는 광화문 근방에 있으니까 그 광화문을 누비는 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의 그 지저분한 시위와 너무나 대표되는 거예요.
예. 예. 대조적으로. 예, 예.
저는 희망을 봅니다. 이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 투쟁이 있어가지고 한국 보수를 한국 보수 재건의 기수가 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한동훈.
예. 예.
그러니까 이 게임의, 임하는 게임의 차원이 달라요. 그런데 우리 이 정치부 기자들이 지금 잘못 쓰고 있어.
예. 아하.
이거를 자꾸 장동혁 대 한동훈 정쟁 싸움으로 하잖아요.
예.
그거는 큰 그림을 못 보는 거고 이 문제의 본질을 못 보는 거고 기자는 fact finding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 나온 이 자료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를 제명한 그 결정문에 적혀 있는 팩트를 확인해야죠.
예.
그것만 썼더라면 나는 이거 문제가 쉽게 해결됐을 거라고 봅니다. 그걸 하지 않고 계속 싸움만 붙이잖아요.
예. 예.
이 싸움 붙이는 게 해가 서쪽에서 뜬다는 사람과 해가 동쪽에서 뜬다는 사람이 싸운다는 식으로 보도하는 거 아닙니까?
예.
해가 서쪽에서 뜬다는 소리는 헛소리다라고 기자가 정리를 해줘야지. 싸움 붙이는 사람이 기자 아니잖아요.
예.
Fact finding을 해가지고 사실관계를 분명히 하면은 나머지는 저절로 해결돼요.
예.